왠지 그림이 좀 흔하지? 자주 볼 수 있는 것 같고. 봅시다. 좌표 평면에서 <clears throat> 원점 중심으로 반지름이 일인 원과 점으로 이루어져 있는 정사각형이 있는데 원점 O를 중심으로 X축을 따라 일의 속력으로 움직입니다. 그래서 중심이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이동하는, 어, 색이 구별이 안 되네. 여기서 여기까지 쭉 이동하는 게 속도 일로 움직인다는 이야기인데, 이 말은 중심이 움직인다 하고 같겠죠. 중심이 움직이니까 저 끝점도 움직일 테고, 문제에서는 중심이 움직인다 돼 있고요. 끝도 이렇게 같이 움직일 겁니다. 그래서 T초 후에 매초 일의 속력이 돼 T초만큼 갔으니까 아마 여기는 T만큼 간 거라고 보면 될 것 같고, T만큼 움직였을 때 겹치는 부분을 S라고 하자. 그럼 여기 중심이 이분의 일, 영이 되는 순간 넓이의 변화율을 물어보고 있는데, 음, 원인 거 보면 중심이랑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 뭔가 보조선이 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이 들겠죠. 이동은 일정하게 이동은 원의 중심이거나 아니면 여기 끝점이거나 이게 움직일 텐데, 움직이면서 뭐가 변하느냐 그러면 각이 변하는 이런 세타가 변하게 되고, 우리는 일단 표현을 세타로 하고 그 다음에 움직이는 t와 세타의 관계를 조금 다시 연결고리를 만들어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계산이 좀 편해지겠죠. 자, 그럼 한번 표현을 해봅시다. 세타다. 그림에다가 덧칠을 해보면 이 길이는 항상 t가 변함에 따라서 일 마이너스 t로 이렇게 표현이 가능할 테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세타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에 대한 높이는 사인의 세타. 자, 이런 정도로 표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에 그렇다면 세타랑 t를 연관 지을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부분은 뭐가 되느냐 그러면 이 길이가 여기가 일이니까요. 코사인 세타가 될 것이다. 그러면 세타를 t로 바꾸거나 t를 세타로 바꾸면 얘를 써먹으면 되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t랑 세타는 연결고리는 찾았습니다. 그 상황에서 이제 넓이를 표현을 해보자. S. 세타가 변함에 따라서 넓이는 부채꼴에서 당연히 삼각형 빼겠죠. 부채꼴은 어떻게? 이분의 일의 r제곱 세타 하면 되는데 r제곱이 일이니까 이분의 일 세타가 되고, 그 다음에 삼각형은 방금 표현을 해봤죠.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이고 얘 그냥 사인 세타, 코사인 세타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사인 세타랑 표현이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음, 배각으로 그냥 적읍시다. 그럼 이분의 일 세타 마이너스 변수는 현재로서는 우리는 세타를 표현을 했지만 실제로 변하는 거는 t, 시간에 따른 함수니까 얘를 t로 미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렇다면 세타랑 t의 관계식 잠시 한번 적고 갑시다. 코사인 t는, 아, 코사인 세타는 일 마이너스 t다. 미분을 해보면 t로 미분을 그냥 양변을 미분을 해보면 마이너스 사인 세타의 d세타는 마이너스 dt가 되겠다. 부호 바꾸어서 생각을 해볼 수 있을 테고. 자, 이런 관계를 써서 dt분의 질문 자체가 시간에 대한 변화율이기 때문에 미분합니다. dt로 미분합니다. dt의 디에스는 세타로 미분하면 이분의 일이 되고, 그 다음에 이가 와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코사인의 이세타가 돼. 그 다음에 dt분의 d세타다. 그렇다면 dt분의 d세타 자리에 dt분의 d세타, 얘가 분모로 내려오면 사인분의 일 적어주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중심이 이분의 일, 영이다. 중심이 이분의 일이 되려 그러면 t가 그 현재 상황 시점, 자, t가 이분의 일이다. 그러면 세타는 일이고 이분의 일이니까 육십 도, 삼분의 팔. 이거를 여기다 대입을 하게 되면 이어서 음, 자, 코사인 백이십 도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하면 플러스 사분의 일 이렇게 되네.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루트 삼분의 이가 되겠다. 사분의 삼, 사분의 삼, 이분의 루트 삼, 사 번.